오늘 우리가 함께 하실 말씀은 우리 요한복음 17장 1절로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세 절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가라사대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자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우리는 하루에도 여러 번 시계를 보면서 삽니다. 지금은 몇 시인가? 어떤 때는 아직 날이 밝지 않았는데도 일어나서 시계를 보고 다시 잠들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한참을 일하다가 시계를 보고서 아, 이제 점심 먹을 시간이구나 라고 하고 밥을 먹으러 가기도 합니다. 또 시간 약속이 있으면 그 약속에 늦지 않으려고 시계를 더욱더 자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지금이 어느 때인지 알려고 애쓰고 노력합니다. 굳이 전도서에 나오는 말씀을 솔로몬의 그 지혜를 의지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씨를 뿌려야 할 때가 있고 거두어야 할 때가 있는 것을 압니다. 이렇듯 우리가 하루 중에서 때를 어느 때인 것을 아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이 1년 중에 어느 때이며 또 더 나아가서 오늘 지금 이 시간이 내 인생에서 어디쯤인 줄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에서도 때를 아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때를 아는 것은 더욱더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 가운데 오셔서도 어떤 때는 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시고, 또 오늘 말씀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때가 이르렀다라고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때를 아셨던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하루의 때를 아는 것도 중요하고 1년의 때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인생 가운데 지금이 언제인지, 지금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때는 언제인지를 아는 것은 너무나 더 중요한 일입니다. 에베소서 5장 16절에 보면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예. 이 말씀을 들으면 늘 우리 부모님으로부터 듣던 잔소리가 생각이 나가지고 늘 이 말씀을 부르면서 아니, 그 듣던 잔소리가 성경에도 또 쓰여 있단 말이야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죠. 나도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 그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인 것을 발견하게 되죠. 우리 자녀들을 보면서 정말 어떻게 그렇게 하루에 12시간 이상을 잘 수 있는지, 뭐 때를 아껴라, 공부할 땐 따로 있다, 뭐 이렇게 늘 이야기하면서 이야기하는 잔소리. 아, 그 잔소리가 또 성경에 기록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성경을 더 멀리 하는 거야. 뭐 이렇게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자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세월을 아끼라라고 하는 말을 헬라어로 직역해 보면 시간을 구원하라 라고 하는 이런 말씀이 됩니다. 왜냐하면 날들이 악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그럼 시간을 구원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하는 것이에요. 날들이 악하다라고 하는 것은 또 어떤 의미인가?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보기 위해서 먼저 함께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이 땅에서 보내는 시간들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 땅에서 보내는 시간들, 우리에게 심판날이 있을 것인데, 물론 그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천국 가냐 지옥 가냐 하는 그런 심판은 아니에요. 우리에게 있어서 심판이라고 하는 것, 우리에게 있어서 상급에 대한 심판, 그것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심판때가 되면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하실 것이에요. 얼마나 의미 있는 시간들을 보내고 왔느냐라고 이렇게 물어보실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 우리가 무엇이라고 대답하겠습니까? 정말로 우리에게 의미 있었던 시간이 무엇이었느냐라고 대답할 수 있겠는가 하는 것이에요. 사실 오늘 에베소서 5장 16절의 말씀 가운데 나오는 것은 시간을 구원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 시간을, 그 우리들의 그 삶의 시간에 하나님의 시간으로 채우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시간들을 하나님의 시간들로 채움으로써 그 시간들이 의미 있는 시간이 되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시간들을 구원하는 것이라고 하는 그 표현의 뜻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진짜 시간은 하나님의 시간으로 채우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정말 카운트 되는 그런 시간은 하나님의 시간으로 채운 시간만이 진짜 시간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것이 비로소 의미 있는 시간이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땅의 삶을 살면서 정말 1분 단위로 쪼개서 살면서 열심히 노력하면서 살았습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시간으로 단 한 시간, 단 1분도 채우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살았던 모든 삶들은 의미 있는 시간은 결코 아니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분명 이 땅의 삶이 의미 있고 중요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함부로 살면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삶의 시간이 의미가 있으려면 그 시간들을 구원해 내야 합니다. 어떻게 하는 것들이 시간을 구원해 내는 것이라고요? 바로 하나님의 시간으로 채우는 것이 그 시간들을 구원해 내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하나님의 시간들로 채운다라고 하는 말이 또 우리에게 애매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시간들로 채우는 것인지 금방 떠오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바로 구체적으로 아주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시간으로 채운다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짧은 말씀을 읽었지만 오늘 말씀은 아주 중요한 그런 말씀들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말씀들입니다. 사실 우리가 요한복음 17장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아주 유명한 말씀들로 가득 차 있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흔히 우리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신 모든 일들을 마치 하나님께 보고하는 것처럼 그렇게 기도하는 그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서 하신 일이 어떤 일인지 우리가 구체적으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그 기도를 통해서 그 남은 시간 동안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그 일이 무엇인지를 또 말씀해 주시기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요한복음 17장을 읽으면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소원, 예수님의 어떤 뜻, 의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것이 요한복음 17장의 말씀입니다. 우리 인간이 인생에서 마지막으로 남기는 말을 유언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유언은 매우 중요한 결정들이 있는 것이고 이것이 적법한 절차를 거치기만 하면 법적인 효력을 가지는 것입니다. 비록 사람은 죽어서 사라지고 없어져도 그 말은 남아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정말 마지막 말씀이라고 하시니 그것이 얼마나 더 중요한 것이겠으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 것 너무나 당연한 일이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처음 시작서부터 때를 말씀하고 계시고 영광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또 권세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또 가장 중요한 것 영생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 중요한 말씀들 다 나눴으면 좋겠지만 그러나 오늘은 영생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실 요한복음 17장 1절로부터 3절까지 말씀은 제가 굉장히 많이 전한 그런 말씀입니다. 그동안 내가 교회를 너무 안 나왔나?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없지 않아 계실지도 모르겠지만, 네, 이 말씀을 전하는 때가 있고 또 이 말씀을 사람들이, 우리 성도들이 정말 귀를 기울여서 듣는 때가 있다는 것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언제 이 말씀을 잘 전했냐면 바로 장례 예배가 있을 때 그때 이 말씀 굉장히 여러 번 전했습니다. 아마 우리 장례 예배가 있으면 뭐 세 번, 네 번 정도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까? 그 중에 한 번은 꼭 이 말씀을 가지고 예배를 드렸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장례 예배 때 가운데 주시는 메시지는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으니 우리도 부활한다, 이 내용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영생의 삶을 살게 된다, 이 내용입니다. 이 내용이 전부예요. 항상 이것을 가지고 이 성경 구절 택했다, 저 성경 구절 택했다가 이렇게 전했다 저렇게 전했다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변함은 없습니다. 그때에는 영생에 대해서 말씀하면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가지고 귀를 기울입니다. 근데 반대로 이야기하면 우리가 일상의 삶을 살아갈 때에는 그리 영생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굳이 영생에 대해서 생각해 보지 않아도 지금 아주 잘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은 목숨입니다. 영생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서 누리고 있는 것은 우리의 목숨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영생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목숨을 다 하고 나서 그때부터 연장되는 생명이다, 이렇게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생이다 그러면 우리가 삶을 사는 동안은 목숨 가지고 살고 그리고 그것이 끝나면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것이 영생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영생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그 순간, 예수 이름을 시인하는 그 순간부터 바로 우리에게, 그 순간부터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냐면 목숨으로 살고 있지만 그러나 동시에 영생의 삶도 함께 누리게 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영생이라고 하는 것, 영생이라고 하는, 지금 우리가 영생의 삶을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언제나 기억해야 되고, 우리가 영생의 삶을 살아가다가 그러나 목숨이 다하는 날이 오면 영생의 삶은 계속될 것이고 목숨은 그치는 날이 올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오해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영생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죠. 영생은 사는 것이다. 예, 영생은 오래 사는 것이다. 영생은 올해보다 더 오래 사는 것이다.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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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요한복음 17장 3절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헬라어를 번역, 직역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이 영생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이에요. 이것이 영생이다, 즉 영생은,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그것이 무엇이냐? 예수님께서 내린 영생의 정의가 무엇이냐? 바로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라고 한다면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냥 그 모든 것 다 생략하고 주어 동사만 가지고 이야기한다면 우리가 아는 대로 영생을 묘사하면 영생은 사는 것이에요. 영생은 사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해야 맞을 것 같은데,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주어 동사만 가지고 설명하면 영생은 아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아는 것인가? 바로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있던 정의, 영생에 대한 정의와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영생은 오래 사는 것, 영생은 영원히 사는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예수님께서 영생은 이것이다 라고 영생의 정의를 말씀하시면서 영생은 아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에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안다라고 이야기할 때 단순히 우리의 지식으로 쌓는 것을 말하지는 않습니다. 성경에서 안다라고 하는 것은 경험을 통해서 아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안다고 하는 말씀, 성경에서 안다고 하는 말씀과 경험한다는 말씀은 같은 말이라고 생각해도 전혀 틀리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이 말씀을 다시 읽을 수 있겠습니까? 주어 동사만 처음부터 다시 읽어보면 영생은 경험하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읽을 수 있어요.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영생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는 것이 바로 영생입니다. 그러므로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는 그 시간으로 채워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영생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영생의 삶을 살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결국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는 그 경험으로, 경험의 삶으로 우리의 인생의 시간들을 채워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앞에서 드렸던 질문들, 정말 하나님께서 너에게 의미 있는 시간들을 내놓아 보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실 때 그 시간들은 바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한 그 시간들을 우리가 내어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유일하신 진짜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 네, 이렇게 얘기하니까 너무 길죠. 예, 저도 이거 외우느라고 굉장히 애썼어요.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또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 굉장히 길지 않습니까? 결국은 누구를 경험하라는 이야기하겠습니까? 우리가 예수 이름을 불러서 삼위일체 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이렇게 줄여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에요. 바로 영생이란 무엇인가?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에요. 어떻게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것인가? 바로 그 이름을 불러서, 삼위일체 되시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그러므로 그 시간들로 채워가는 것이 영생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영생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누군가 여러분께 질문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저는 날마다 예수 이름을 불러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하며 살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답해야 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영생을 살고 있다라고 하는 우리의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정의해 주신 영생대로 우리가 그대로 살고 있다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 바로 이런 답이, 그 표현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말 우리 지금 현재에 있어서 얼마나 실질적이고 현실적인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까? 진짜 이때가, 지금 이때가 우리 크리스찬들이 정말 반짝반짝 빛을 드러내야 할 때인 것입니다. 예수 이름을 불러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해야 될 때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보면 끊임없이 정말 어떻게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보호하시고 보존하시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녀들을 보호하시겠다라고 이렇게 약속하시고 계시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처음에 예배를 시작하면서 함께 나눈 말씀이 시편 91편 말씀입니다. 14절 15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가라사대 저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저를 건지리라. 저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저를 높이리라. 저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응답하리라. 저희 환난 때에 내가 저와 함께하여 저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이에요. 오늘 영생을 경험하라고 하시는 그 말씀과 너무나 비슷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구체적으로 건지시는가? 시편 91편 가운데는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흑암을 타서 퍼지는 염병과 백주에 덮치는 재앙에서도 건져내겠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 다음 더 실질적인 표현이에요. 내 왼쪽에서 1000명이 넘어지고 내 오른쪽에서 10,000명이 쓰러진다 할지라도 내게는 재앙이 다가가지도 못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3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하고 말할 그때에 아기를 밴 여인에게 해산의 진통이 오는 것과 같이 갑자기 멸망이 그들에게 닥칠 것이니 그것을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어둠 속에 있지 않으므로 그날에 여러분에게 도둑처럼 덮치는 일은 덮치지는 않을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이에요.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그들, 세상에 속한 그들과 예수 이름을 부르는 여러분들, 이것을 정확하게 구별해 주시고 계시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시고 계세요. 그들에게는 정말 정말 그것이 갑자기 닥칠 일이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있어서는, 예수 이름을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어서는 정말 도둑처럼 덮치지는 않을 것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그들은 피하지 못할 것이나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것은 두려워할 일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이때가 오히려 우리에게 감사가 되는 것은 이때를 온전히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런 시간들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평안하다 평안하다 할 때 우리도 마찬가지로 예수 이름 잘 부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고 환난이 닥치는 것 같을 때 우리에게 오히려 감사한 것은 우리가 예수 이름을 불러서 예수 이름으로 보존받는 것이에요. 예수 이름으로 보호받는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존받고 보호받을 뿐만 아니라 그것이 또한 우리의 영생의 삶으로 카운트 된다라고 하니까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복된 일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생을 경험하고 그리고 그 영생에 대해서 또한 우리의 가족들에게 또 우리의 자녀들에게 그리고 이 사회 더 나아가서 이 나라에 드러낼 수 있는 정말 귀한 그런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의 자녀들, 아니 우리 자녀들, 예수 이름을 부르는 그 하나님의 자녀들, 예수 이름을 사랑하는 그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따로 구분해 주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 아닙니까? 동시에 우리가 영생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된다는 것 너무나 귀한 말씀입니다. 세상은 환난을 당하고 세상은 두려워하나 하나님의 자녀들은 영생을 경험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이름을 불러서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 또한 예수 이름으로 오시는 성령님을 우리는 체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생입니다. 그러므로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시야에서 보면 단순히 시간이 흘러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 이름을 불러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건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사건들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연속되는 것, 이 사건의 연속이 바로 영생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하나님께 기도하시면서 영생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듣게 되는 것입니다. 영생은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건입니다. 그 사건의 연속이 바로 영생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의 삶에서 보호받고 보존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서도 그 손으로 덮어주시고 우리를 건져주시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함께하시는 것을 확실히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전히 두려워하고 공포에 둘러싸여 있는 사람들을 향해 예수 이름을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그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이 세상에서 삶에서 보존받을 수 있다라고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셔야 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매일 아침 집을 나가서면서도 예수 이름을 불러서 하루 종일 하나님의 보호 가운데 있을 수 있는 것을 가르쳐 주어야 하고 함께 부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많이 세상에서 두려워하고 걱정하는 사람들을 향해서도 가르쳐 주어야 됩니다. 지금이 오히려 우리에게 기회이고 지금이 전도할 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예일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험하십시오. 예수 이름을 불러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하십시오. 영생의 삶을 그러므로 사십시오. 예수 이름을 불러서 영생을 살며 영생을 선포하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또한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감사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예수 이름을 가르쳐 주시고 예수 이름을 부를 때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우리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험할 때마다 우리 영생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신 것 또한 너무나 감사하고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는 것은 우리가 정말 영생의 삶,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으로 채우지 못했던 것들 예수님의 피를 의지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그러므로 이제 정말 예수 이름을 불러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또 예수 이름을 증거하며 정말 아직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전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우리 감사하시면서 회개하시면서 또한 결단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